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경기도 포천시에서 시행되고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 신축 사업에서 무효인 서류를 이용해 계약 체결을 유도하였고 이를 유효하다고 믿고 가입 계약을 체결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사건을 함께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현장은 포천 대진대역 금호어울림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포천 대진대역 금호어울림 민간임대 아파트는 포천 스테이힐 협동조합이 추진하는 민간임대 아파트 신축 사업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 410번지 일대에 들어설 민간임대 아파트죠. 우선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주택 사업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주택 사업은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른 협동조합이 조합원을 대상으로 민간임대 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직접 아파트를 건설하고 조합원들이 일정 기간 임차해 거주하다가 분양권을 받는 방식인데요. 임대아파트 건설 사업 목적의 협동조합을 설립해 그 조합원들의 납입금을 초기 자본으로 출자하고 이후 허그라고 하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PF 보증으로 은행 대출을 받아서 임대 아파트를 짓는 모델입니다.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 사업은 조합원이 사업 부지를 매입하여 주택 건립까지 하는 사업으로서 사업 추진 과정의 모든 책임은 조합원이 지게 되며 토지 매입이나 사업 계획 승인, 그리고 시공자 계약 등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조합원을 모집하기 때문에 분양 가격이 불투명하고 사업 추진 과정에서 토지 매입, 공사비, 사업 계획 변경 등에 의한 추가 분담금 발생 요인이 많으며 토지 사용 권한의 미확보, 기반 시설 부족, 조합원 간의 분쟁 또는 조합 및 사업자 간의 분쟁 등으로 사업기간이 장기화될 수 있고 사업이 지연되거나 무산될 경우에 조합원의 재산상 손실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협동조합 측에서는 이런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안심보장증서를 조합원들에게 교부합니다. 만약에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납부한 분담금을 전액 돌려주겠다는 약속인데요. 바로 이 약속, 지킬 수 없는 약속이기에 기망행위에 해당합니다. 이 현장에서도 2023년 4월까지 사업 승인 미완료 시 협동조합 가입계약서에 가입계약금 전액을 환불해주겠다고 보장했습니다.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약속은 지킬 수 없는 약속이고 법률상으로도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은 하자 때문에 무효인 행위입니다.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에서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경우에 그 증서가 효력이 없다는 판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효인 증서를 발행해서 조합원들을 기망했다는 사실이 인정되고 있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에 그 돈이 그대로 남아있지 않을 것이 자명합니다.
즉, 분담금 전액을 돌려줄 돈이 결코 남아있을 수 없다는 말이죠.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 등 이름을 불문하고 사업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분담금을 돌려준다는 내용으로 증서를 교부하는 행위는 기망행위입니다. 따라서 사기를 이유로 가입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